일본해가 공식 표기가 맞다. 일본해라고 표기하는 것은 미국 국방부뿐 아닌 미국 정부 기관들의 정책으로 결정됐다. 미국 국방부의 이번 입장 발표입니다. 미국에서 처음으로 일본해라는 명칭을 공식적으로 채택한 것인데요. 이에 관련해 전 세계 네티즌들의 반응은 극과 극으로 갈렸습니다. 지난 이월 동해에서 한미일 훈련을 실시했는데요. 미국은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했던 문제가 있었습니다. 한국 합동참모본부는 미국 측의 수정을 요청했으나 미국 국방부가 일본해라는 표기를 공식적으로 채택했음을 발표했는데요. 미국이 공식적으로 일본해라는 표기를 채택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에 대한 한 일본 네티즌의 반응은 이러했습니다. 나는 일본인으로서 이를 일본해로 표기하는 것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 우리나라에서 많은 중년 노년층들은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다. 무조건 일본해로 표기하여야 한다고 이야기한다. 그들의 논리는 이러하다. 동해는 일본의 영토가 감싸고 있는 바다이며 그중 절반 이상이 일본의 소유이기 때문이라면서 동해라는 표기는 지극히 한국의 입장에서 봤을 때 동쪽에 있다는 소리이기에 전 세계인들이 이름만 들었을 때 어디에 있는 바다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이라고 한다. 그러면서 전 세계인 중 이 바다에 대해 전혀 모르는 사람이 동해와 일본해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일본해라는 말이 더욱 직관적이라는 것. 하지만 나는 이에 동의하지 않는다. 내가 조사를 해본 결과 이 바다의 이름은 동해가 맞다. 사실 일본인들은 동해라는 말을 쓰지는 않는다. 왜냐하면 바다가 서쪽에 있기에 서해라는 말이 더 어울리기 때문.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제적으로 일본해라는 말을 쓰는 것은 옳지 않다. 우선 동해의 한가운데에 어떤 섬이 있는지에 주목해야 한다. 동해 바로 한가운데에 독도가 있다. 이는 한국의 영토다. 가끔 일본의 극우주의자들이 독도마저도 일본의 땅이라고 주장하지만 그건 정말 말도 안 되는 헛소리다. 독도는 현재 한국의 영토다. 하지만 이 명칭에도 문제가 있는데, 일본이 한국을 점령하고 있던 시절, 일본의 많은 고위층 지도자들은 이 바다의 이름을 일본해로 표기하기 시작했고, 이러한 표기를 전 세계로 뿌렸던 문제가 있다. 문제는 그 당시에도 한국이 그 표기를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결론부터 말하면 동해의 명칭 문제와 영유권은 전혀 무관하다. 애초에 동해는 한국의 소유도 일본의 소유도 아닌 공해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실제로 영유권과 명칭이 따로 노는 바다는 차고 넘친다. 일례로 일본의 섬 중에서 필리핀해에 있는 섬도 있고 미국의 괌도 필리핀해에 있다. 세계 오대양 중 인도양에 있는 스리랑카나 몰디브 같은 섬들은 전부 인도의 영토가 아니다. 남중국해 또한 서양인들의 시각에 맞춰 편하게 작명된 것이지. 실제로는 남중국해가 전부 중국의 영해인 것도 아니며 남중국해의 섬들이 전부 중국의 영토인 것도 아니다. 일본 또한 세계적으로 대한해협으로 명칭이 굳어진 지역을 우리가 쓰시마 해협으로 부르고 있었다.
하지만 그 어느 나라에서도 태클을 걸지 않고 일본도 세계적으로 대한해협이 아니라 쓰시마 해협이다라는 주장을 딱히 펼치지 않는다. 그냥 자기네들끼리 그렇게 부르고 밖에서는 원래 쓰던 명칭대로 쓰게 놔두고 있다. 왜냐하면 동해든 일본해든 국경이나 경제 수역은 변동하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는 동해는 동해로 부르는 것이 맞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서양권에서 이 바다를 일본해라고 부르는 것은 정말이지 어쩔 수가 없다. 특히나 동해라는 바다는 중국 근처에 또 있으며 직관적이지 않은 이름이기 때문이다. 우리 일본과 한국이 이 바다 이름 문제로 그만 싸웠으면 좋겠다. 강력한 동맹국이 되어야 한다. 라는 한 일본인의 댓글이 달리기도 하였습니다. 그 와중에 한 중국인은 이러한 댓글을 달았는데요. 이 바다의 이름은 동해가 맞다. 우리나라 이름이 왜 중국인지 아는가? 말 그대로 세상의 중심에 있기 때문이다. 동해라는 이름은 한국의 입장에서 동쪽이라는 소리가 아닌 우리 중국의 입장에서 동쪽에 있다는 소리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다는 동해가 맞다. 그리고 일본해라는 표기는 너무나도 무식한 표현이다. 사실 일본과 한국은 중국의 속국이기 때문에 그들은 바다를 소유할 수 없다. 동해와 황해, 그리고 일본의 동쪽 태평양 해역까지 모두 중국의 소유이다. 이것을 부정하는 순간 당신들은 역사를 부정하는 게 되는 것이다. 하지만 나는 이 동해와 일본의 동시 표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한다. 한국과 일본이 싸우면 이득인 것은 우리 중국이기 때문이다. 하하. 미국은 이번에 정말로 영리했다. 한국과 일본 싸움에 불을 지핀 것이다. 미국은 왜 이렇게 미개한 놈들밖에 없다는 얘긴가. 자기 동맹국들의 싸움을 주도하는 꼴이라니. 웃겨서 말도 안 나온다. 나는 사실 일본해가 어떤 이름으로 불리우든 상관이 없다. 그대들이 아무리 싸워도 세상의 중심은 중국이라는 것만 인정해주면 된다. 사실 우리 중국을 중국으로 불러주는 것도 그대들이 우리나라를 세상의 중심으로 인정해주고 있다는 뜻이다. 그러니 동해로 부르든 일본해로 부르든 니네 알아서 해라. 라는 한 중국 네티즌의 댓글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명칭은 광개토 대왕릉비, 성덕대왕 신종, 삼국사기 등 여러 고고학적 유산과 기록에 동해라는 명칭이 등장함으로써 한반도 지역에서 유서 깊은 명칭이라는 것이 확실한데요. 중국 등지의 고지도에도 동해라는 명칭이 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사실 천팔백 년대까지는 조선해라는 명칭이 쓰이기도 했습니다. 천칠백이십육 년 작품인 걸리버 여행기에도 조선해라는 명칭이 사용되고 있죠. 작중에서 직접 등장하는 국가로는 일본만 나오는데도 작가가 당대의 지리 정보를 수집해서 지도에 같이 실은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일본에서 제작한 지도에서도 한자로 조선해라는 표기가 등장합니다. 사실 일본은 세계 지리 정보가 들어오기 전까지 일본 열도 동쪽의 태평양을 일본해라고 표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말하는 동해는 조선해라고 주로 지도에 표기하였었죠.
이것은 주로 십칠 세기 이전 조선 측의 지도를 보고 베끼다가 벌어진 현상입니다. 이러다가 결국 십구 세기 이전에는 조선해라는 표기와 일본해라는 표기가 여기저기서 사용되곤 했는데요. 십구 세기 후반부터는 한국에서 조선해라는 표현을 없애고 동해라는 표현을 쓰면서 동쪽에 있는 바다라는 표현이 직관적으로 와닿지 않던 해외에서는 일본해라는 표기를 계속 이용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다가 결국 십구 세기 후반부터는 일본해라는 명칭이 훨씬 널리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당시 국제사회에서 일본의 영향력이 커지는 과정에서 나타난 결과입니다. 일본이 일찍이 문호를 연 데 비해 십구 세기의 조선은 세도정치의 침체기였으며 서구에 대한 개방도 일본에 비해 삼십 년이나 뒤처져 국제적 흐름에서 도태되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천구백오 년 이전까지는 일본 관보에서 조선해라는 명칭이 나오고 있기는 했습니다. 이후 천구백이십구 년 일제강점기에 국제수로기국에서 해역 표기를 통일하는 논의가 진행되자 당시에는 한국이 주권 상실로 인해 존재하지 않아서 세계지도에도 조선의 도시 영문 명칭이 일본어로 표기되는 게 흔했고, 동해가 러시아의 연해주 영토 부분을 제외하면 일본의 내해로 인정되었기 때문에 일본해로 표현해달라는 일본의 요청이 아무런 이유 없이 통과되어 버린 것입니다. 아무튼 이러한 바다 명칭 관련 갈등은 예전부터 끊임없이 이어져 오던 문제인데요. 하루빨리 정정되어 더 이상 갈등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기자, 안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